네, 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오늘은 두 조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 전에 이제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멤버십 가입자이죠. 멤버십 가입자가 이제 총 열, 열일곱 분 계십니다. 멤버십 가입자 열일곱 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이제 멤버십 이제 <clears throat> 혜택이라면 이제 픽이 조금 일찍 나옵니다. 한 삼십 분에서 많게는 한 1시간 이상 정도 좀 픽이 게시판을 통해서 조금 더 빨리 나옵니다. 그 일단은 뭐 그렇게 그런 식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간에 오늘 두 조합으로 한번 가보죠. <coughs> 대구, 대구 대 인천 경기 있습니다. 이제 대구 한 조합으로 이제 대구 승하고 광주 에프씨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세징야 선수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세징야 선수가 나오면은 글쎄 인천이 좀 감당하기 힘들지 않겠느냐 싶습니다. 인천 같은 경우는 골 결정력이 지금 너무 심각합니다. 심각할 정도를 벗어났다. 지금 벗어난 것으로 보입니다. 골이 안 들어가요, 골이. 물론 골을 만드는 과정은 뭐 어느 정도는 하는데 골이 결정적으로는 들어가지는 않고 있다. 지금 리그에서 다섯 골 넣고 있는데, 아니, 아, 다섯 골인가? 하여튼, 아, 승점이 오 점이죠. 승점이 오 점. 굉장히 심각합니다, 지금. 대구 승을 가져갈 수밖에 없지 않겠나 싶고요. 그 다음에 광주 대 강원. 강원이 요새 좀 안 좋거든요, 지금. 반면에 광주가 좀 살아나고 있는 시점이고. 글쎄, 핸드로 접근하면 어느 정도는 들어오지 않나 싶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이 두, 두, 두 팀이 지금 만나서 강원이 두 번 만나서 두 번 다 이겼거든요. 삼, 세 번째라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광주가 이렇게 쉽사리 세 번째까지 아마 당하지는 않을 겁니다, 지금. 광주 펠리페 선수가 지금 물이 올라와 있고 계속해서 지금 골을 넣고 있거든요. 광주가 뭐 핸드로 접근한다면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광주 핸드 플러스 일 점 영 승으로 이렇게 맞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조합이 두 번째 조합이 이제 요겁니다. 요거고요.
번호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백오십일 번 패, 이백오십일 번 지바롯데 핸드 플러스 일 점 오 패, 이백오십사 번 요코베이 핸드 마이너스 일 점 오 승, 이백육십오 번 경남승, 이백칠십구 번 수원에프씨 핸드 마이너스 일 점 영 패거든요. <clears throat> 지바롯데 대 니오넴 경기 있는데 니오넴 투수가 오늘 니오넴에서 가장 잘 던지는 투수가 나옵니다. 오늘 최근 페이스가 가장 좋은 투수가 나오거든요. 그리고 지바롯데가 지금 어제서부터 이제 좀 타격 상승세가 좀 꺾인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. 니오넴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. 니오넴 핸드로 접근합니다. 그 다음에 요코베이 대 야쿠르트. 요코베이 같은 경우는 오늘 투수가 퀄리티 스타트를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았던 투수가 나옵니다. 이거는 글쎄 가져갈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. 요코베이 지금 타선도 지금 물이 올라와 있고 요코베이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승으로 한번 가져가 보고요. 그 다음에 경남대 충남아산 있거든요. 충남아산이 이제 지난 경기에서 이제 원정 첫 패를 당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패배를 당할 가능성이 많다 봅니다. 원정 이제 이 연패가 되는 거죠. 경남이 지금 괜찮습니다. 지금 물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경남 승으로 한번 가져가 보고요. 그 다음에 수원에프씨 대 제주 윤화. 그래서 지금 일 위와 이 위 팀들 간의 대결이거든요. 지금 제주 윤화가 지금 좀 상승세고 수원에프씨가 지금 하락세로 접어들었다는 얘기거든요. 지금 두 경기 이제 승리가 없고 해볼만 하지 않겠느냐. 핸드로 접근한다면 해볼만 하지 않겠느냐. 더군다나 일 위하고 이 위 싸움인데 핸드로 접근한다라면은 글쎄 괜찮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느냐 싶습니다. 수원에프씨 핸드 마이너스 일 점 영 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두 조합으로 오늘 간단하게 맞춰보죠. 모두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내일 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